안녕하세요. 잭슨의 미니어처입니다. 네, 오늘은 카톡 아이디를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할 건데요. <clears throat> 네, 그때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네, 그때 제가 올렸었는데 제가 좀 영상이 이상하게 나온 것 같다 생각해서 다시 올리고 옛날 동영상이 너무 밑으로 내려가가지고요. <clears throat> 네, 카톡 아이디 이거 바뀐 건 아니고요. 그대로예요. 네, 잭슨의 미니어처 카톡 아이디가 카톡 아이디인데 계속 가리는 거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목소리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카톡 아이디 요거 아이엠 오육구일일이팔입니다. 많이 들어오시길 바라고요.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신청 많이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네, 신청 쪽에서 하시면 안 되는 것들은 이벤트, 방소개, 그 다음에 어, 그, 어, 네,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. 다른 뭐 그런 거 있으면 그냥 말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이 저한테 신청을 하셨을 때 제가 안 된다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이번 주 일요일에 한국을 어, 갈 거예요. 한국을 간 다음에 오래 있으면 일 개월 정도 있고 금방 있으면 일주일, 이주일 정도 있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네, 어쨌든 오늘 잭슨의 미니어처 카톡 아이디였고요. 네, 많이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이엠 오육구일일이팔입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잭슨의 미니어처였습니다.